우가 우가 열정의 대륙 아프리카, 그 광활한 땅에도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이 증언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2018년도 많은 문을 여셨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은 어떤 곳일까요? 아프리카는 54개의 나라가 있고 2000개가 넘는 언어를 사용해요. 다양한 문화와 민족이 공존하는 대륙인데요. 아프리카 지도의 국경선을 보면 자로 그은 듯 반듯반듯하죠? 19세기 서구 열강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아프리카의 민족과 문화를 고려하지 않고 지도상에 줄을 그어 만든 국경선이에요. 그 결과 수천 개의 종족이 50여 개의 국가로 합쳐졌고 많은 내전을 낳았습니다. 아프리카 대륙에 복음이 전해진 것은 약 1세기인데요. 성경에도 아프리카에서 사역했던 몇몇 인물들 중에 바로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 아시죠? 그 마가가 이집트에서 복음을 전하다 순교했고 빌립 집사를 통해 정확한 복음을 들었던 에디오피아 내시가 사도행전에 나와 있어요. 18세기 이후 기독교가 본격적으로 들어와 서양 국가들이 침략을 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는데요. 이런 아픈 역사로 인해 복음이 왜곡되어 받아들여졌고 아프리카의 토속 신앙과 섞여 기독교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지도상의 붉은 부분이 보이시나요? 이슬람 국가를 표시한 건데요. 7세기에 아프리카로 들어온 이슬람이 지금도 점차 세력을 넓혀가고 있어요. 잘못된 복음이 들어갔고 식민지 사상에 의해 짓밟힌 땅, 수많은 내전으로 가난과 고통받았던 이 대륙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당대 세계복음화 역사를 언급해야 하니 우리가 어떻게 아프리카에 들어가게 됐는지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작년 파키스탄 사역 때 찾아진 제자를 기억하시죠? 다르샤 목사님을 통해서 만나진 케냐 존 목사님이 성경의 복음을 받으셨고 그분을 통해 12월에 케냐와 우간다에 들어갈 수 있었답니다. 그때부터 아프리카가 폭발적으로 일어나 올해 30개국의 나라에 이 복음이 증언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올해 들어갔던 아프리카 6개국의 사역을 짤막하게 보고해 드릴게요. 먼저 1월엔 하나님께서 탄자니아와 나이지리아 문을 여셨는데요. 케냐 존 목사님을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들으신 찰스 매튜 목사님은 즉시 탄자니아에도 이 복음을 증언해달라고 한국팀에게 요청하셨습니다. 한국을 떠난 지 35시간 만에 도착한 탄자니아 숙소는 벌레가 반겨주는 허름한 곳이었는데요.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사역지에서만 느낄 수 있는 행복. 다들 아시죠? 탄자니아 집회에는 콩고와 부룬디, 르완다의 목사님들께서도 함께 참여하셨는데 작년 우간다에서 찾아진 에코파의 목사님의 고백을 잠깐 들어볼까요?
공허했던 것이 이 복음으로 채워졌습니다. 깊이 있게 목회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고 함께 현장에 나가 전도합니다. 이제까지 제 각각의 사역을 펼치고 있었는데 이제 자연스럽게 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집회엔 약 10여 개의 교단에서 100여 명의 제자들이 참여했는데요. 오신 분 대부분이 영어를 잘하지 못하셔서 거의 스와힐리어로 메시지를 진행했습니다. 대부분 잘 들으셨지만 특히 부룬디의 릴리라는 목사님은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저는 부모님과 형제 5명을 전쟁으로 다 잃었습니다. 8살 때부터 노숙 생활을 하다가 주의 은혜로 예수님을 만났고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또 고아들의 사역도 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부룬디에 정말 필요한 메시지입니다. 이것을 내 나라에 총 쏘듯이 쏠 것입니다.
집회를 준비해 주셨던 찰스 매튜 목사님은 말씀을 깊이 받지 못하셔서 안타까운 마음에 조언을 드렸는데요. 다음날 아침 할 말이 있다며 한국팀 숙소로 찾아오셨습니다. 밤새도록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혼을 움직이신 거죠.
어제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어떤 분이 와서 나를 도와주는 꿈을 꿨는데 그땐 그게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제 저녁 조언을 해주실 때 그 꿈이 생각났습니다. 제가 도움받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을요. 밤새 많은 생각을 했고 아침에 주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저는 정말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흘간의 집회를 통해 찾아진 르완다의 파스칼 목사님의 고백도 함께 들어보실까요?
그렇지 않아도 사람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제게 고통이고 큰 고민이었습니다. 요즘 목사님들은 목회를 비즈니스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한 시기에 제게 계시가 되었습니다. 이 복음을 통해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예수를 찾는데 이것이 올바른 복음이고 이 복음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돕고 싶습니다.
그 후 2월 파스칼 목사님을 비롯해 찾아진 현지 제자들 중심으로 르완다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케냐, 우간다, 나이지리아, 탄자니아, 부룬디, 콩고 민주공화국, 르완다뿐만이 아니라 토고, 베냉, 카메룬, 잠비아, 짐바브웨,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 13개의 아프리카 국가가 집회에 참여해 복음을 전달받았고 많은 현지 제자들이 찾아지는 응답이 있었습니다. 사역에 들어간 두 번째 나라는 어디서 나이지리아, 이 나이지리아. 작년 케냐 집회에서 만난 나이지리아 폴 목사님께서 이번 집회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아주 외향적인 성격으로 많은 곳에 문을 열어주셨죠. 나이지리아뿐 아니라 목사님을 통해 메시지를 받은 주변 국가분들이 참석을 하셨고요. 토고, 베냉, 카메룬, 가나 등 서부 지역에서도 문이 많이 열렸습니다. 그분들을 위해 혹시 나이지리아 집회 후 바로 가나 집회를 진행해볼까 고민도 했지만 이런 이런 가나에서 비자를 받는다는 것이 너무 어려워서 결국 연이어 사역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는 극단적 이슬람 무장단체인 보코하람이 활동하고 있는데요. 학교에 침입해 학생 300명을 납치하기도 했고 쇼핑센터를 테러하거나 10살도 안 된 아이들에게 총 쏘는 법을 훈련시켜 테러범으로 만드는 단체입니다. 나이지리아의 절반이 기독교이고 절반이 이슬람이다 보니 충돌이 많지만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교회들은 치유, 기적, 번영신학으로 뒤범벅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런 나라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전달된 거죠.
집회가 진행되는 중에도 메시지를 보냈던 여러 도시와 나라에서 전화가 와 자신의 지역에 와서 집회를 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올 정도로 하나님께서 빠르게 일하고 계셨습니다. 나이지리아인이지만 라이베리아에서 사역을 하시는 프랭스 목사님이 집회 중간에 찾아오셔서 하신 고백입니다.
전쟁 후 라이베리아 사람들은 무엇을 전해도 믿으려고 하는 갈급한 상태이기에 재산을 다 팔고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목회자들은 너무나 틀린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많은 단체와 목회자들이 동역을 제안했고 많은 돈을 모을 기회가 있었지만 거절했습니다. 돈이 저를 움직이지 못합니다. 오늘 이 복음을 듣고 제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것을 원했습니다. 여기에 시간과 모든 것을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참여한 대부분의 목사님들께서 복음을 기쁘게 받으셨는데요. 메시지 중간에는 은혜를 받는 분들이 일어서서 고함을 지르는 바람에 잠깐 메시지를 멈춰야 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 처음 들어온 지 겨우 한 달이 지났는데 이미 10개국이 넘는 나라의 제자가 찾아졌으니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이 속도를 누가 멈출 수 있을까요? 그 속도를 느낄 때마다 감사하면서도 긴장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정도로 급하신데 이 속도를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지 무릎을 꿇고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4월 한국에서 진행된 꿈불의 마라나타 집회 직후 지금 소개해드릴 세 나라의 사역이 연이어 진행되었는데요. 복음에 반응한 소수의 제자들만 초청해 이분들이 변질되지 않고 선명하게 복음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발빠르게 집회를 연 것입니다. 접근성이 좋은 남부 아프리카의 짐바브웨, 서부 아프리카의 토고의 집회가 계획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가나의 문도 여셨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세 번째 사역보고 나라는 뭐야? 바로 짐바브웨입니다. 짐바브웨 집회엔 꿈불의 때 오셨던 분들 말고도 새로운 국가들이 더해져 총 아프리카 11개국인 케냐, 우간다, 가나, 남아공, 잠비아, 짐바브웨, 말라위, 모잠비크, 레소토, 보츠와나, 스와질랜드가 참여했고 과테말라 레니 목사님께서 오셔서 찐한 메시지와 과테말라의 응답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집회에 참석하셨던 레소토 다니엘 목사님과 보츠와나 세복권야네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이것이 제가 찾던 것입니다. 왜 성도들이 교회에 오래 머물지 않고 떠나는지 깨달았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제 내용보다 껍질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이것이 교회에 들어가야 하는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이것을 들고 보츠와나에 들어가 사람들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충격을 전할 것입니다.
저녁엔 아프리카 팀 자체 모임을 가졌는데요. 서로의 연락처를 나누기도 하고 하나가 되는 시간을 가지면서 짐바브웨 사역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들어간 나라는 토토토토 토고. 토고 공항에 도착했는데 우리 팀 4명이 짐검사에 걸려 사무실로 불려갔어요. 직원이 가방을 열기는 열었는데 자세히 보지도 않고 맥주값만 주면 그냥 내보내주겠다고 해서 몇 달러 건네주고 나왔습니다. 다른 사역지에서도 종종 있는 일이었죠. 토고 집회엔 베냉, 코트디부아르, 모로코, 모리타니, 라이베리아, 시에라리온, 가나 등 서부와 북부 아프리카 8개국에서 참여했습니다. 콜롬비아 벨무데스 목사님께서도 3일이라는 먼 길을 마다 않고 와주셨는데요. 특히 불어권을 위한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불어가 공용어인 참가자들이 많아 영어로 메시지를 전달하고 불어로 통역했습니다. 코트디부아르의 카코우 목사님이 특히 눈에 띄었는데 이미 복음을 받은 후 목회자 제자 7분을 코트디부아르에서 찾았고 여러 나라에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번에 모로코와 모리타니에서 오신 분들도 카코우 목사님께서 모시고 오신 분이었는데요. 스웨덴과 영국, 독일 등 유럽권에서도 제자를 찾고 있다고 하시네요. 이분을 중심으로 불어권 국가에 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코트디부아르 카코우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주변 목회자들에게 당신들이 전하는 것은 복음이 아니라고 지난 5년간 말해왔습니다. 저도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그들이 전하는 것이 복음이 아니라는 것은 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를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하지만 이 복음을 알게 되고 그들에게 전했을 때 그들도 이것이 복음이며 제가 옳았다고 말했습니다. 아프리카에 목마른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이것을 전하니 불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요청이 너무 많이 들어와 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불어권을 위한 토고 집회를 잘 마무리하고 테오도르 목사님께서 한국팀을 위해 맞춰주신 아프리카 전통 복장을 입고 기쁨으로 마지막 날 잔치를 즐겼습니다. Excuse me, 다음 사역지는 우리 어디 가나? 가나가 다섯 번째 사역지였습니다. 가나의 문이 열리게 된 계기는 아프리카가 아닌 바로 한국 땅. 지난 봄 서울 신도림역에서 찬양전도를 하던 복음 가득한 교회 청년들은 가나에서 오신 리차드 목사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는데요. 가나에서 5개의 교회를 섬기고 계시던 목사님은 선교를 바르게 배우고자 현지 교회를 두고 한국에 와 계셨지만 그동안 원하셨던 것을 배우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너무 마음이 괴로워 학교에 있는 기도실에서 왜 자신을 한국으로 보내셨는지 울며 기도하곤 했다는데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듣고 자신이 한국에 온 이유가 바로 이것을 듣기 위함이었고 자신은 마치 눈먼 자와 같았으나 이제는 눈을 떴다고 고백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리차드 목사님을 중심으로 가나 사역의 문을 여셨습니다. 가나 집회는 토고 집회에 참석하셨던 대부분의 목사님들뿐 아니라 가나 주변 국가의 목사님들도 많이 참석하셨는데요. 또 리차드 목사님의 친구인 기니의 브라운 목사님도 급하게 스케줄을 조정해 참여하셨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계시되었는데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시며 리차드 목사님은 그 어디에서 봤던 찬양보다 더 뜨겁고 더 열정적으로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다는데요. 와우! 집회에 참여하신 가나 목사님들이 이 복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앞서 작업하심이 확인되었습니다. 한 분은 여러 큰 집회를 참여하면서 그리스도가 강단에서 사라졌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면 될지 고민하다가 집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셨고, 다른 한 분은 사역을 바르게 해야 한다는 거룩한 부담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다가 집회에 와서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등등의 솔직한 고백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가나의 중요한 팀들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모든 집회 후 리차드 목사님 교회에서 우리 팀과 한국의 교회를 위해 맞춤옷과 초콜릿, 액세서리 등의 선물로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셨는데요. 복음을 받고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또 한국 교회에 얼마나 감사하고 계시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꿈불의 이후 경제난으로 사역을 진행하기는 쉽지 않았지만 주님의 은혜로 세 나라의 집회를 하고도 여러 나라 제자들의 경비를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약 2주의 사역 동안 9개국의 새로운 제자들이 찾아져 연결된 아프리카 국가가 30개가 넘었습니다. 드디어 아프리카 시대가 열렸습니다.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야. 우리 하나님 대박. 에디오피아에서 아프리카 두라노 데이가 열렸습니다. 올해 마지막 사역지였던 에디오피아에서 아프리카의 첫 두라노 대회가 진행되었는데요. 아프리카의 30여 개의 국가에서 참여했을 뿐 아니라 특별히 유럽의 영국, 노르웨이, 스웨덴 이 세 나라에서도 복음을 받으실 분들이 초청되었고 쿠바와 콜롬비아, 중국과 한국에서도 참여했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여러 곳에서 복음이 빠르게 확산되다 보니 몇 가지 문제가 생겼는데요. 첫째로 복음의 충격은 받았지만 깊은 이해가 없는 분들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섞인 복음을 전하거나 예수가 그리스도라 외치면서 사람들을 넘어뜨리며 신비 체험을 강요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거든요. 둘째로는 복음을 제대로 받은 분들도 다른 대륙의 사역을 제대로 본 적이 없으니 복음을 자신들의 사역에서 어떻게 풀어낼지 잘 모르는 상태였고, 셋째로는 올바른 리더의 부재로 아프리카 제자끼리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두라노 대회를 통해 찾아진 제자분들에게 성경의 복음을 깊이 있게 전달하고 바르게 사역할 수 있도록 중남미의 응답을 아프리카에 전달하는 것이 중요한 목표였습니다. 따라서 조성훈 목사님께서 12강을 통해 복음을 깊이 있게 설명하셨고, 그 외의 시간은 쿠바와 콜롬비아 두 분의 목사님이 메시지와 중남미 사역 보고를 해주셨습니다. 집회 중간중간마다 중남미 분들과 아프리카 분들이 소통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고요.
집회 첫날 오후 작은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집회 장소와 음식 등 불평불만을 하는 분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이를 본 리더급의 목사님들이 자체 모임을 가지고자 요청하셨고 그 모임을 통해 서로에게 주의를 준 것입니다. 참여하신 분들에게 에코파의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들은 우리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돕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미 해준 것에 대해 감사해도 부족한데 우리는 계속 요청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왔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프리카 대륙을 위한 새 리더를 공식적으로 세울 좋은 타이밍으로 보였습니다. 사실 케냐의 존 목사님께서 그동안 아프리카 대륙의 리더로 많은 문을 여셨지만 자신의 교단에 매여 다른 나라를 살리는 사역은 거의 하지 못하셨거든요. 그리고 이번 두란노 대회도 교단의 행사로 인해 오지 못하셨습니다. 코트디부아르의 카코 목사님은 어떻게 이 복음으로 내 나라와 아프리카 전체를 살릴까 계속 고민하시며 도전하셨고 그 결과 벌써 10여 개국에서 제자를 찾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카코 목사님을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 이분을 아프리카의 리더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 너무나 정확한 하나님의 인도였습니다. 카코 목사님은 영어와 불어가 가능해 모든 국가의 제자들과 소통이 가능하셨고 유럽에서 10년 이상 신학을 공부하고 사역한 경험을 통해 행정과 리더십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두신 분이셨습니다. 무엇보다 이 복음을 깊이 받았고 하루 중 15시간을 당대 세계복음화를 위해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계신다며 아프리카는 이제 걱정 마십시오. 중남미가 5년이 걸렸다면 아프리카는 복음으로 채우는 데는 3년이면 될 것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서부, 동부, 남부, 북부 각 권역별로 리더들이 세워졌고요. 보고체계와 함께할 미래의 사역도 논의되었습니다. 요청한 것도 아닌데 그동안 고민해온 코트디부아르 전략을 우리에게 나눠주시면서 아프리카 복음화를 위한 제안들도 2시간에 걸쳐 쏟아내셨습니다. 유럽에도 큰 문이 열렸는데요. 영국, 스웨덴, 노르웨이에서 온 목사님 세 분이 각각 깊이 복음을 받으셨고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라 이분들을 통해 아주 급하게 유럽의 문들이 열릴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잠깐 유럽 사역을 담당하실 세 분의 목사님 고백을 들어보실까요?
처음에 카코 목사님을 통해 교재를 받았을 땐 큰 감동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계속 권유하셨고 집중해서 교재를 읽었을 때 이것이 말세에 꼭 필요한 메시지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런던은 소돔과 고모라와 같습니다. 죄가 넘쳐나고 모슬렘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답이 무엇입니까? 라고 기도했었고 이 집회에 오자마자 답을 찾았습니다. 계시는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묻거나 확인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계시를 잡고 달리시길 바랍니다.
한국팀이 보내준 유튜브의 영상과 교재를 보고 또 보았습니다. 항상 무언가가 부족하다 느끼고 있었기에 너무나 큰 답이 되었습니다. 집회가 있었던 지난 3일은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자리에서 이렇게 많은 계시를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 집회에 오게 된 것은 치밀하게 계획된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입니다. 노르웨이에 많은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연결되어 있고 그들에게 이것을 전할 것입니다.
두란노 대회 후 제자들을 배웅하는데 모로코의 마크 목사님과 모리타니 코피 목사님께서 기도 요청을 해오셨습니다. 모로코는 99%, 모리타니는 100%가 이슬람교로 복음을 전하면 사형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나라라며 그곳에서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분들이 주님의 재림을 보고 싶다라고 고백하셨는데 그 고백이 우리에게 너무나 묵직하게 다가왔습니다. 추가적으로 에디오피아 목회자와 신학생 30여 명을 대상으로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아프리카 권역 리더분들을 일부러 남겨 메신저로 세웠고 이들의 중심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을 뿐 아니라 중남미 제자들과 깊이 소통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참여한 신학생들이 에디오피아 주변 국가들로 가겠다고 서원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소말리아, 지부티, 에리트레아, 예멘, 남수단 등 이슬람 영향이 강하고 어려운 국가들인데도 불구하고 각자가 한 나라씩 맡아 제자를 찾은 후 내년 초에 집회를 하는 것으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디오피아에서 받은 큰 선물은 중국이었습니다. 에디오피아 집회에 참석한 세 분의 중국 제자들이 깊이 은혜를 받으셨고 그곳에서 바로 다음 중국 사역의 계획을 세우는 하나님의 인도가 있었습니다. 2018년 세 번에 걸쳐 아프리카 사역을 진행할 때 어렵지 않았던 사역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서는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것을 뛰어넘어 믿음을 요구하셨는데요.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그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원하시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더 계시하시고 자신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2017년 12월 처음 아프리카 땅을 밟았는데 2018년 12월 현재 36개국의 나라에서 제자가 찾아졌습니다. 중남미에 들어간 후 첫 두란노 대회가 진행되기까지 3년이 걸렸지만 아프리카에서는 1년 만에 진행될 정도로 하나님께서 빠르게 문을 여셨습니다. 또한 스스로 사역을 진행할 수 있는 팀이 구성되었고 신뢰할 수 있는 리더도 세워졌습니다. 2019년도엔 각 권역별로 더 세밀하게 사역이 진행될 것이고 찾아진 제자들은 하나가 되어 서로의 나라를 돕고 또 새로운 나라에서 제자를 찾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당장 내년 2월에 남수단에서 주변 국가 제자들을 찾아 집회를 진행하게 됩니다. 한국팀 없이 아프리카팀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사역인데요. 마지막 때에 불과 같이 복음을 전하고 주의 재림을 준비할 대륙, 아프리카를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